완도맘과 담은차이 갈치속젓 비교 영상. 짜지 않고 구수한 맛을 찾아 솔직하게 평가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완도맘 갈치속젓, 구수한 풍미 가득. 사십팔 퍼센트 할인으로 맛있는 젓갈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짜지 않아 쌈장으로도 제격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담은차이 갈치속젓으로 맛있는 식탁을. 신선한 양념이 가득 이백오십 그램에 칠천이백 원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풍성한 맛이 밥도둑을 예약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담은차이 갈치속젓으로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보세요. 신선한 갈치와 풍성한 양념이 어우러져 밥도둑이 따로 없답니다. 두 개에 만 삼천구백육십 원으로 맛있는 행복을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갈치속젓 이 킬로그램 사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저렴하게 즐기세요. 맛있는 젓갈로 밥상을 풍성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강경신안 갈치속젓으로 잃어버린 입맛을 되찾아보세요. 오백 그램 위 신선함이 밥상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지금 바로.